안녕, 나는 소핀! 사람을 좋아하는 길고양이. 내가 있던 동네에선 검정색 고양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이 날 피해서 슬픈 나날의 계속이었어. 그러던 어느 날 내 앞에 나타난 마법 슬라임 봉숭이 덕분에 사람으로 변해 노래를 부르며 사람들과 친해지는데 성공! 엄청난 양의 마력이 있어야 노래를 부를 수 있는데 어느 날 마력이 대폭으로 줄어들지 뭐야. 다행히 마력이 조금 남아있어서 사람으로 있을 수 있는데 노래 부르는 힘을 잃으면서 힘이 많이 안 나. 이런 나지만 앞으로도 많이 나랑 놀아줘. 4차원이지만 차분한 고양이 소핀의 트위치 생방송 11월 24일 수요일 많이 놀러와줘요. 동물의 숲.